안녕하세요. 아리아요가 지도자 헤일리입니다. 오늘은 무너진 균형을 잡을 수 있는 밸런스 동작으로 구성을 했어요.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서서 진행하실 거고요.
구독, 좋아요.
왼다리를 접어서 오른쪽 허벅지 안에 발바닥을 두실 건데요. 엄지 방향은 매트 쪽을 향하고 있어요. 양손은 골반 짚고 가슴 앞에 합장도 해보시고 더 가능하시다면 머리 위로 손을 뻗어보실게요. 발바닥과 허벅지 서로 밀어내는 힘도 써보시고 천천히 5호흡 머물러 보실게요. 이제 양손 앞으로 밀어내면서 왼다리 엉덩이 높이를 유지하며 뒤로 뻗어볼게요. 비라바드라 3번 동작이고 팔과 다리를 길게 뻗어내면서 시선은 정면 멀리 앞을 응시하실게요. 마찬가지 5호흡 천천히 머물러 보시고 왼다리를 오른발 옆으로 팔은 제자리로 돌아와 스탠딩 포즈에서 잠깐 숨을 고르게 정리하실게요. 이제 반대쪽도 해볼게요. 오른발 접어서 왼쪽 허벅지 안쪽에 발바닥을 둘게요. 가슴 앞에 합장도 해보시고 더 가능하시다면 머리 위로 합장하고 5호흡 천천히 머물러 보시고 옆구리를 길게 뻗어내며 들숨과 날숨 호흡 부드럽게 유지해봅니다. 양손 앞으로 뻗어내고 오른다리를 엉덩이 높이만큼 뒤로 밀어서 잠시 5호흡 머물러 보실게요. 오른발 왼발 옆으로 팔 제자리로 스탠딩 포즈로 돌아와 숨을 고르게 정리해 보실게요. 오늘 준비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혹시 더 궁금한 점 있으시다면 가까운 아리아요가로 문의주세요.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나마스테.